에스더, 하나님이 아름답고 젊은 여인을 사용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다. 에스더 이야기는 마치 신데렐라 이야기처럼 고아인 시골 유대인 소녀가 뛰어난 미모와 성품 때문에 권력과 부귀를 지닌 페르시아 왕의 신부로 선택되는 이야기이다. 어떤 면에서 에스더 이야기는 룻의 이야기와 비슷하다. 룻도 부모가 없는 가운데 부자를 만나 결혼한다. 그러나 룻, 나오미, 보아스와 에스더, 모르드개, 아하수에로 사이의 대조점은 유사점만큼이나 매우 흥미롭다. 룻은 모압인으로 이스라엘 땅에서 이스라엘 남편과 결혼한다. 그러나 에스더는 이스라엘인으로 페르시아에서 이방인인 페르시아 왕과 결혼한다. 룻의 결혼은 곧바로 룻과 시어머니에게 안정과 행복을 가져다준다. 장기적으로 룻의 계보는 사사시대의 끔찍한 상황에서 이스라엘 구하는 다윗에게로 이어진다. 에스더의 결혼은 제한된 가족의 범위를 훨씬 뛰어넘는 중대하고 즉각적인 의미를 지닌다. 에스더의 영향을 통해 유대민족 전체가 전멸에서 벗어나기 때문이다. 에스더는 룻과 똑같은 게임, 그와 결혼을 하지만 적어도 단기적으로 에스더가 훨씬 더 큰 도박을 한다. 에스더의 경우 유대민족 전체의 직접적인 운명이 위험에 처해 있다. 에스더에서의 배경. 에스더 이야기는 페르시아의 수도 수사에서 일어나는데 수사는 느헤미야서 첫머리에 느헤미야가 살고 있던 도시다. 그러나 에스더 이야기는 느헤미야 이야기보다 훨씬 앞서 일어난다. 에스더 이야기는 페르시아 왕 크르소세스가 통치할 때 발생한다. 그런데 히브리어 본문은 크세르케스를 아하수에로에 부르며 또한 몇몇 영어 번역에는 그렇게 되어 있다. 한편 느헤미야 이야기는 아하수에로 다음 왕인 아르타크세르크세스 아닥사스다 왕이 다스릴 때 일어난다. 히브리 성경에서 에스더는 성경의 세 번째 중요 부분인 성문서에 들어있다. 성문서 안에는 에스더는 룻과 야가, 전도서 애가 에스더로 이루어진 메길롯 두루마리라는 더 작은 부분에 속해 있다. 무엇보다 에스더는 부림절이라는 유대 절기의 기원을 설명해준다. 에스더서가 메길롯에 들어있는 것도 아마 이런 이유 때문일 것이다. 에스더의 핵심. 에스더의 얘기는 재미있다. 그러나 상당히 읽기 쉬운 반면 해석이 쉽지 않고 이야기의 요점에 대한 의견이 일치되지 않는다. 또한 에스더라는 인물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의견 차이가 있다. 물론 한편으로 에스더의 목적은 유대인을 말살하는 이방인의 음모에서 하나님의 유대인을 구원하신을 축하하고 기념하는 부림절의 기원과 의미를 설명해준다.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해석에 도움이 될 단서를 얻기 위해 이야기를 면밀히 살펴보면 몇 가지 특이한 요소들을 발견하게 된다. 먼저 에스더는 전체에서 하나님 이름이 전혀 언급되지 않는다. 이야기의 등장인물 누구도 기도하거나 하나님에게 묻지 않는다. 어떤 학자는 에스더가 3일 동안 금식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에스더의 경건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매우 이상해도 에스더는 실제로 하나님을 언급한다거나 하나님에게 도움과 성공을 간청하는 기도를 전혀 하지 않는다. 사실 에스더의 등장인물 가운데 영적인 지혜에 뛰어난 전부는 한 사람도 하나도 없다. 어쩌면 모르드개가 4장 12절에서 에스더의 한 경고, 특히 내가 왕후의 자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 누가 알겠냐는 마지막 말에서 어떤 믿음을 찾는 사람일 수도 있다.
또한 남녀 주인공 이름도 이상하다. 모르드개 이름은 아마 마르독이 사람을 의미할 텐데 마르독은 바빌론 소녀 출신이며 따라서 이스라엘 남자 주인공 이름으로 놀랄만한 이름이다. 마찬가지로 에스더라는 이름도 아마 메소포타미아 사랑의 여신 이슈타르에게 유래한 인물일 것이다. 물론 이름의 의미가 이야기를 단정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종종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 특별한 인물을 특히 당혹스럽다. 따라서 모르드개와 종가랬던 에스더를 에스라와 느헤미야 같은 믿음의 영웅이나 모델로 표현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우리가 이야기를 그런 식으로 얘기를 이야기하기 앞서 있어서 저자가 바라는지를 알 수 없다. 그럼 에스더의 요점은 무엇인가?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구원사 이야기가 흐름 프로 이후 이스라엘 땅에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을 추적한다. 물론 이후 선지자 학개, 스가랴, 말라기뿐만 아니라 에스라, 느헤미야도 그 이야기를 추적한다. 순종하는 유대인의 약속의 땅에 돌아왔다. 그러나 모든 유대인이 귀환하는 것은 아니었다. 많은 사람이 조상의 땅에 돌아가기를 거부하며 메소포타미아에 남아있었다. 에스더서는 포로 상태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의 운명을 설명한다. 에스더에서 유대인은 아무도 기도하거나 제사를 드리거나 예배하거나 어떤 식으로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 이슈타르 여신의 이름을 딴 아름다운 유대 여인은 이교도 이방왕과 결혼한다. 이 행위는 대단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 구약 전체에서 우상 숭배와 이혼이, 이방인 통혼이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점 비춰볼 때 특히 그렇다. 에스라와 느헤미야에서 이런 통혼은 중대한 문제이다. 따라서 에스더가 아하수에로와 결혼한 일도 아마 그런 면도 이해할 것이다. 에스더서는 페르시아 남의 유대인의 믿음이 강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배에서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전멸의 위기에서 구원하셨다고 가르친다. 독자는 이리 하나님의 은혜와 아브라함 및 다윗과 맺은 언약의 근간점을 알고 있다. 그러나 이 점은 우리가 에스더의 등장인물이 아니라 에스라, 느헤미야 구약 사람들에게 매우 배우는 사실이다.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분명히 담대하고 용감하지만 믿음으로 움직이는 것 같지는 않다. 두 사람은 아마 포로로 남아있는 유대인을 상징할 것이다. 에스더 흥미롭고 독특한 점. 에스더 이야기는 개천은 용난 매혹적인 이야기다. 용감하고 아리따운 젊은 여인의 이야기의 주인공이다. 에스더는 또한 악역이 등장하는데 하만은 전혀 악당이다. 에스더는 매우 흥미로운 미인대회를 통해 왕으로 간택된다. 에스더는 어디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는다. 또한 에스더서에서는 기도하거나 언약에 대해 언급하는 사람도 없다. 에스더는 유대인 전체가 멸절당할 위기에 처한다. 에스더만이 유대 민족의 멸망을 막을 수 있다. 에스더는 신약에서 전혀 이용되지 않는다. 에스더의 메시지. 페르시아 왕이 와스디의 몰락, 페르시아의 미인대, 모르드개와 유대인을 절망하는 하만의 음모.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은 고대 근동 전역을 통치하고 있었고 세상에서 가장 힘있는 인물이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왕비 와스디가 자신의 초대를 거절함으로 아하수에로 왕은 대단히 기분이 상했다. 그래서 크세르크세스는 와스디를 폐위시킨다. 페르시아인들은 와스디를 대신 아름다운 여인을 찾기 위해 그 전국적인 미인대회를 개최한다.
페르시아 제국 전역에서 가장 아리따고 젊은 여인들을 모아 미용을 시킨 다음 아마 척후와 왕 후보자로 크세르크세의 하렘에 들여보냈을 것이다. 젊은 유대인 에스더는 이들 후보 하나였다. 친척 모르드개의 지시대로 에스더는 국적을 숨기는데 이런 점이 이상하다. 모르드개와 유대인을 점막쓰는 하만의 음모. 그런 동안 두 가지 일어난다. 첫째는 모르드개는 아르닥사스다 왕 암살 음모를 적발하여 이 정보를 에스더에게 전달하며 에스더는 왕의 이를 알린다. 따라서 암살 모의가 좌절되고 음모를 꾸민 자는 처형된다. 둘째로 이유를 설명하지 않지만 모르드개는 왕의 최고 관리인 하만에게 엎드려 경의를 표하기도 거부한다. 이 때문에 하만은 격노한다. 왕의 궁정에서 매우 영향 있는 인물인 하만은 이제 모르드개를 증오하여 죽일 계략을 꾸민다. 모르드개를 죽이는 것만으로도 성이 차지 않은 하만은 모르드개의 민족 즉 유대인을 모두 죽이기로 결심한다. 하만은 아르닥사스다 왕을 설득하여 특정한 날에 제국 안의 모든 유대인을 처단하고 재산을 약탈하는 공식 명령을 내리게 한다. 왕인 에스더가 유대인인 것을 알지 못한다. 에스더가 하만 음모를 저지하고 상황을 발전시키다. 이 소식을 들은 유대인은 금식하고 울며 통곡한다. 그러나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기도나 고백이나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는 걸 찾아볼 수가 없으며 이는 매우 명백하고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그녀가 왕과의 중재가 나선다고 말한다. 에스더는 부름을 받지 않고 왕에게 나아가는 것은 위만이라고 이를 제기하자면 결국은 그렇게 하기로 동의한다. 왕이 자기를 부르지 않음에도 에스더는 왕에게 나간다. 그러나 왕은 에스더를 보고 기뻐하는 듯하다. 지롭게도 에스더는 왕과 왕의 고관 하만을 자기가 마련한 잔치에 초청하고 거기서 왕에게 간청하려 한다. 잔치 자리에서 에스더는 원하는 바를 말한다. 에스더는 자기와 자기 민족을 살려달라고 청하면서 하만이 자기 민족 유대인을 죽이려고 어떤 음모를 꾸몄다고 설명한다. 이에 분노한 왕은 하만이 모르드개를 처형하기 위해 세운 교수대에 하만을 매달라고 공포한다. 이제 아르닥사스다 왕은 이전에 낼 명령을 철회하고 유대인이 모든 대적에 대항해 스스로를 보호하고 방어하도록 허락한다. 이 칙령 나중에 유대인을 조직하고 지역의 대적에서 보호했던 느헤미야 이야기에서 중요한 명령이다. 에스더 9장에서는 이 새로운 명령을 받아들인 제국의 전역 유대인이 자기들을 해치려고 음모를 꾸몄던 자를 반대로 공격해서 수많은 대적을 살해한다. 이처럼 이 이야기는 운명의 역전이란다. 처음에 영향 있는 관리였던 하만이 이제는 교수형을 당하고 하만의 재산이 에스더에게 주어진다. 하만의 재산 모르드개는 영광을 얻고 이전에 하만이 누렸던 지혜를 차지한다. 전멸기에 쳤던 유대인은 오히려 대적을 멸절시킬 수 있게 된다. 에스더 9장은 어떻게 해서 이 위대한 이야기를 부림절에 기록하게 되었는지 설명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부림절이 유대인의 관습으로 정착됐는가? 그리고 끝으로 에스더 10장에서 아르닥사스다 왕은 에스더의 친척인 모르드개를 칭송한다. 이제 모르드개는 이집트 바로 궁정의 요셉처럼 페르시아 2인자의 지위에 오른다. 에스더를 오늘 우리 삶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에스더는 매우 용감했으며 우리는 에스더에게서 용기에 대해 배울 점이 많다. 그러나 에스더가 주는 가장 중요한 교훈은 하나님의 행동에서 나온다. 에스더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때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에 배후에서 종일 일하시는 사실을 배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지만 그것은 에스더의 믿음이 경건하기 때문이다.
심지어 페르시아 유대인이 순전한 삶을 하는 때조차도 하나님은 자신의 성품과 계획 때문에 유대인을 구원하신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자격이 없을 때에도 종종 우리 삶에 역사하신다. 우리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과 계획에 언제나 신실하였다. 이런 사실은 우리가 고난당할 때 큰 위로를 준다. 에스더가 가장 좋아하는 구절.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에스더서 4장 14절 말씀. 아멘.